네, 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저는 통일 크리에이터 강동완이고요. 저는 몽골 울란바토르 기차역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광활하게 펼쳐져 있는 이 철로길인데 이 방향으로 가면 중국으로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이 울란바토르 기차역에서 12시간을 달려가면 중국으로 갈 수 있고요. 지금 반대편으로 9시간을 달려가면 러시아까지 갈 수 있는 길입니다. 네, 저희가 통일이 되면 유라시아까지 기차를 타고 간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이 몽골 종단철도를 또 지나야만 중국과 러시아까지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울란바토르를 기점으로 위로 러시아 그리고 아래로는 중국까지 갈 수 있는 곳이니까 저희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있는 장소입니다. 지금 시간이 2시 10분 정도가 됐는데요. 2시 40분 정도면 러시아로 직접 가는, 그러니까 몽골에서 러시아로 직접 가는 국제기차가 이제 출발을 합니다. 기다렸다가 몽골에서 러시아 국제기차를 한번 찾아볼 거고요. 지금 울란바토르 스테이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건물 자체가 구소련의 지원을 받아서 만들어진 건물이니까 북한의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바로 이런 장소입니다. 울란바토르 기차역 안에 아주 반가운 CU가 또 자리 잡고 있네요. 자, 이 기차역 너무나도 끝없이 펼쳐져 있는 길인데 남북한이 또 통일이 되어서 이 몽골을 기점으로 중국과 러시아로 이어질 수 있는 길이 열리면 좋겠습니다. 자, 2시 40분까지 기다렸다가 러시아에서 들어오는 기차를 직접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몽골 울란바토르 기차역에는 이렇게 CU가 자리 잡고 있고요. 또 면세점도 기차역 안에 있습니다. 울란바토르 기차역이라고 아주 크게 쓰여 있는데, 자, 여기가 지금 네, 울란바토르역과 수원역이 자매결연을 맺었다는 표지판이 이 기차역 역사 안에 붙어 있습니다. 저희가 블라디보스톡에 갔을 때는 뭐 김정은이 왔다 갔다는 그 표지판이 기차역에 붙어 있었는데, 그래도 여기는 지금 수원역과 자매결연을 맺은 표지판이 기차역에 붙어 있네요. 몽골 울란바토르 기차역의 모습입니다. 이곳 울란바토르에서 러시아까지 직접 운행하는 러시아 기차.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러시아로 가는 기차입니다. 앞에 기관차는 몽골 기관차를 지금 붙여놨고 뒤로는 러시아 객차를 연결을 해뒀습니다. 이곳 울란바토르에서 이르쿠츠크까지 가는 기차인데, 저희가 블라디보스톡에서 봤던 그 시베리아 횡단철도와 똑같은 기차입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를 이렇게 이동한다라는 게 저희한테는 참 신기하기도 하고 또 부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남북한 간이 분단으로 막혀 있어서 뭐 어디든지 쉽게 갈 수 없는 그런 장소가 되었지만 지금 이렇게 몽골과 거대한 러시아가 기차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감회가 새로운 곳이네요. 이곳에서 일주일에 두 편 몽골과 러시아로 오간다는 기차라고 하니까요. 다음에 몽골에 오면 꼭 이 기차를 타고 러시아까지 한번 넘어가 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한 30분 정도 대기하면서 승객들을 태우고 있는데 이게 국제기차다 보니까요. 뭐 여권이라든지 또 표가 있는지 다 일일이 여기서 검사를 하고 뭐 기차에는 표가 없으면 당연히 지금 올라갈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러시아 승무원들이 각각 객차 안에서 표를 지금 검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러시아에서 봤던 국제기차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울란바토르에서 이르쿠츠크까지 가는 기차입니다. 표지판이 쓰여져 있네요. 네, 기차 안인데요. 네, 기차 안에 있는 레스토랑 칸인데요. 지금 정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